아우, 넌 좀 맞아야 돼. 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GTA온라인. 이번에도 마지막 한탕을 해보는데, 못한 미션 두 가지만 해보고 끝낼 생각입니다. 저번에도 두 가지만 했거든요. <laughs> 뭐 아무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라디오는 아까도 말했겠지만 꺼놨습니다. 저작권 때문에요.
Oh no.
뭐 어차피 임무 시작할 때는 이것밖에 안 떠요. 자, 그러면 찾아야 할 나쁜 친구들에서는 찾아야 할 상대가 4명 있습니다. 우선 여기부터 해보죠. 빨리 감기나 합시다. 오케이, 도착했습니다. 자, 몰래 갑시다. 자, 여기에서 살금살금 지나서 가면 적대 있죠? 안녕하세요. 어우씨, 처음에 좀 못 맞췄네요. 어우, 이런. 아야야야, 숨어야지, 숨어야지. 나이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갓비를 날려주신 다음, 여기에 적 있네요. 오케이. 오우, 큰일 날 뻔. 조금이라도 대처 늦었으면 안 됐겠죠. 자, 이제 다음 목적지는 그나마 가까운 여기로 갑시다.
자, 다음 목적지네요. 여기에서는 엄폐를 좀 잘해야 할 거예요. 왜냐면 호텔 같은 데서 써야 되거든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빨리 방탄복. 나이스. 자, 로또 하나 뽑고. 오, 벌써 사사했나? 로또 하나 더 뽑고 이제 갑시다. 왠지 모르겠지만 제가 헤드샷을 로또 뽑기라고 하긴 하거든요. <laughs> 자, 그럼 다음은 여기. 오케이. 자, 인사를 나눕시다. 여기에서도 이렇게 말죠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자, 이 녀석은 위에 가야 됩니다. 어어.
뻥!
오케이. 사실 일부러 이렇게 근접전으로 마무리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<laughs> 진짜로요. 원래 그타가 근접전 할 가능성이 좀 낮잖아요. 마지막은 여기. 길 잘못 들었네. 아, 이런. 실례. 일단 여기에다 세웁시다.
가기 조금 애매하게 되었긴 한데 어차피 찾아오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잘못 찾아왔나? 큰일 날 뻔.
카빈!
하나, 보스 어디 있는겨? 여기 있었구나. 이제 보스 잡으면 됩니다. 근데 다행히도 보스는 이렇게 좀 고정되어 있는 곳에 있어요. 한마디로 아지트에 있다는 소리요. 자, 그럼 가봅시다. 자, 여기에 있습니다. 어우, 이렇게 환영해주다니 참.
You what?
역시 폭발물이 최고요. <laughs> 아, 저 차 표시 있죠? 차에 누가 총을 쏘는데 이때 부숴주면 됩니다. 그냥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. 어우, 방탄복 좀 모자라네.
Bonk!
오케이, nice. 여기에는 아직 그 1층에는 적이 없는 것 같네요. 자, 올라갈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바로 Q키 누르세요. Q키. Q키 안 누르면 집중 포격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. 내가 안 누른 게 유머네. 어어. 여기 있을 줄 알았다. 어어. 잠깐만 좀 쉽시다. 오케이, 휴식 다 했습니다.
어우, 씨. 조금 불안하긴 하죠? 오케이. 살았어도 다리 불구자 됐겠네.
Oh no.
오케이, 나이스. 여기. 아우, 넌 좀 맞아야 돼, 이 녀석아. 맞아야 돼. 자, 이제 사진만 찍으면 돼요. 이렇게 찍으면 미션 완료합니다. 는 아직 하나 남았네요. 근데 하나 남아봤자 그냥 탈출하는 것밖에 없어요. 근데 어디로, 아, 여기로 나가나? 이렇게 클리어하면 됩니다. 쉽죠? 자, 이번에는 처리 의뢰를 한번 해보겠네요. 해봐야겠습니다. 아, 사실 이거 말고 두 가지 더 있는데 하나는 시간이 너무 걸려서 하나는 못 깨서 못하게 되네요. 아, 그 점 양해 바랍니다. 어차피 제가 고수는 아니어서요. 아니, 별로 잘하는 것도 아니어서요. 자, 그럼 아, 맞다. 찍을 필요 없지 참.
잠시 후.
자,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는데 함부로 돌진하지 맙세요. 의외로 여기 좀 그 난이도가 좀 있어서요. 자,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있습니다. 어우, 괜한 사람 죽인 것 같은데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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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어림도 없다. 암! 아우, 괜히 저격질 했네요. 오케이.
I'm about to get medieval on you motherfuckers. Punk ass motherfucker.
나와, 이 녀석아.
Surprise, motherfucker.
아우씨, 저기 있었구만. 아우, 하필 내 차 근처에 있냐. 제 차만 아니었으면 바로 폭발물로 날렸습니다. 자, 이제 좀 오케이, nice. 자, 이제 상자나 뒤져봅시다. 없고. 어우씨, 순간 큰일 난 줄 알았네. 아우, 젠장. 아야야야, 끼었다, 씨. 어우씨, 저작권 걸리라, 씨. 적보다 무서운 저작권. 젠장, 여기도 없네요.
Oh no.
결국 미끼였다는 게 들켜지죠? 자, 그럼 가봅시다. 자, 어우, 손님도 오네요.
손님 맞이할 준비할 거면 두 가지만 제대로 하면 됩니다. 그 운전자를 쏘거나 아니면 바퀴를 터트리거나. 근데 슬리핑 독스에서는 바퀴 터져도 날아가던데 이 게임은 그런 게임이 아니어서요. 어우씨, 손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오늘. 예감이 별로라 하면 진짜 별로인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. 자, 서둡시다. 어우, 씨, 씨, 씨. 자, 이렇게 해서 바이어를 찾으면 됩니다. 근데 바이어가 여기에서 찾기에는 강 건너 불국 사막에서 바늘 찾기 수준인데.
잠시 후.
어어.
카빈!
이렇게 증거를 파괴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지만. 차 좀 밀립시다. 일단 죽일 생각보단, 경찰차는 일단 죽일 생각보다는 바퀴만 터트리고 말아야겠습니다. 솔직히 말할게요. 경찰까지 죽이고 싶진 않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. 물론 어쩔 수 없이 죽여야 할 땐 빼고는요. 참 현실적인 조언이네. 눈치가 빨라야 살아남는다니. 저기 움직이는 차 있죠? 그 움직이는 차 솔직히 마지막에 쓰러뜨리는 법인데 너무 가까우니 일단 여기 쓰러뜨립시다. 아, 어쩔 수 없지. 오오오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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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씨. 아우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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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그냥 뜁시다. 어쩔 수 없어요 이건. 오도방해가 있네. 다행. 자, 그럼 오케이. 나 바본가? 오케이, 이제 됐습니다. 이제 경찰만 따돌리면 됩니다. 뭐 헬기가 없으니까 따돌리기는 쉬울 거예요 아마.
안녕하세요.
아우씨, 이걸 느끼네. 오케이, 이렇게 따돌리면 됩니다. 아우 힘들어라. 순간 성공 못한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90 달성. 자, 이것으로 이번 GTA 영상을 완료했습니다. 어우, 처음에 마지막 한탕 하는데 좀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이번에는. 아, 참고로 이번에도 안 죽고 했네요. 뭐 아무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.